자, 시작합시다. 1번. The stuff of legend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적절한 거라고 했죠.
쌤, 저희 게이트웨이는 안 하나요?
그거 넘어갈 거야. 이거 할 거야. 자, you are much more than 하는데 much more than, more than 뜻이 뭐예요? More than.
뭐뭐보다 더.
뭐뭐, 뭐뭐 이상이다.
이상.
그럼 여러분들은 뭐뭐 이상이다 이거예요. A list of your accomplishments인데 accomplishment 뜻이 뭐였어요?
성취.
성취, 업적 이거죠. 여러분들이 이루어 놓은 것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루어 놓은 것, 여러분들의 성취, 업적의 목록 그 이상인 것이다 이거예요. 해석은 이건데 첫 번째 문장이. 여러분들은 뭐 이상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루어 놨던 성취, 업적 이상인 것이다 라고 쓰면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it's not only what you do 나왔는데 not only 보일 거예요. 그리고 but이 보일 거야. 그러면 not only A but also B 구조니까 어디가 더 중요하겠다?
저 뒤에.
뒤에가 더 중요하겠다. 그럼 A가 누구죠? What you do. A가 A고요. How you do it. B자리죠.
네.
그럼 중요한 건 뭐다? What이 아니라 how가 중요한 것이다.
How.
여기까지 먼저 해볼게요. 자, it's not only what you do, but how you do it. That 나왔는데 it is that 구조 보이세요? 보이나?
네.
그리고 that 뒤에 뭐 붙었냐면 count라는 자동사부터 왔습니다. count가 자동사일 땐 뜻이 뭐죠? count가 자동사가 되면 중요하다의 뜻이고요.
중요하다.
이 matter가 자동사가 되면 동의어가 됩니다. 자, in the real scorebook of your life인데 여러분들의 인생의 scorebook이 뭐죠? 무슨 책이죠? Scorebook 찾아봤어요? 득점 기록책, 득점 기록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의 실제 득점 기록부에서 중요한 것은 A가 아니라 B다는 거죠. 그럼 뭐라 이거? 강조구문. 그럼 강조구문은 알았는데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B라고 했죠. 그럼 how you do it 색칠하시고 그 다음에 count that count in 색칠하시고요. 뒤에 부분 your life 색칠해 보세요. 색칠하세요.
자, 그럼 해석 한번 해보자. 색칠한 부분만. 어디에서? 여러분들의 삶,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A가 아니라 B다.
삶에서.
그럼 뭐가 아니라 what you do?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죠. 중요한 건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럼 it이 뭔데? It, your accomplishment죠. 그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뭐다? 이 성취, 업적을 어떻게 이루어내었는가이다. 이게 글의 주제문. 주제문 정리하세요. 자, 중요한 것은 what이 아니라 how라는 거야. 여기까지 내용에서 중요한 것. 여러분들 인생에서 중요한 건 무엇이다? what이 아니라 how라는 거죠. 어떻게 이루어냈는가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문장. 자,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 driving. Diving catch가 뭐죠?
모습이.
그럼 멋진 뭐 하는 것. 멋진 다이빙 catch가 뭐죠? 이 포수가 달려가서 공 잡아내는 거 그거잖아요. 그걸 다이빙 catch라고 하는데 만들다 해석하지 마시고 뭐뭐 하다 기억하죠? 그럼 뭐 하는 것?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은 자, says more about you 나왔어요. 지금 뭐가 나왔냐면 비교급 그리고 than이 나왔죠. 무슨 구문? 비교 구문. 비교 구문 뭐 한다? 주제문이다. 그럼 보세요. 다시 한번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 뭐가 왔죠? 예시가 왔죠. 그럼 이 앞문장이 뭐다? 다시 한 번 더 주제문이었다. 주제문 내용 뭐라고 했죠? 너가 무엇을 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하다. 그럼 예시가 나왔어. 뭐에 대한 예시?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의 예시. 그럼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이 뭐란 얘기죠? what이 아니라 how란 얘기죠.
How.
다이빙 catch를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Says more about you than out that is recorded in the scorebook인데 점수책에서 기록되어지는 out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다이빙 catch를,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뭐에 관한 예시다? 이게 바로 what일까요? how일까요?
How.
이게 how의 예시죠. 그러면 out이라는 건 뭐의 예시일까요?
What.
이것이 바로 what에 대한 예시예요. Out은 what에 대한 예시입니다. 그럼 뭐가 더 중요하겠어? 점수책에 기록된 아웃이 중요할까요? 내가 아웃이라는 걸 잡아내서 아웃 한 개, 두 개를 잡아내서 이게 결과물이고 성취 업적인데 이게 중요할까? 아니면 how가 중요할까? 아까 how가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어떻게 하게 됐는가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러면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걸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아웃이라는 결과물을 만드는 것보다. 됐어요? 그게 된 예시라고. 그 다음 it says가 나왔는데 it은 뭘까요?
앞에서 얘기했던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가 바로 이거예요. 그럼 뭐 하는 것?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은 자, says you have the game. 뭘 말해주죠? 너가 게임을 지배했다. Have game이라는 건 게임을 가졌다가 아니라 게임을 지배했다라는 얘기예요. 너가 게임을 지배했다라는 걸 말한다. 의미한다. 이거겠죠. Says가 어려우면 이렇게 기억하면 될 거 아닐까? Means. 자, 그건 뭘 의미하냐? 여러분들이 멋진 다이빙 catch를 했다라는 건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들이 게임을 지배했다는 걸 의미해요. 이해했어요? It says 또 나왔는데 이 또 나왔어요. 뭘까요?
Make 똑같은
똑같은 거죠. 한 번 더. 그래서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은 자, says you give 110%. 뭐 했다?
110%
110%를 발휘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능력 이상을 발휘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경기를 지배했고 110%를 발휘했다. 무슨 뜻이야? 이게 좋은 거라는 거지. 이게 좋은 거라는 거야. 그럼 뭐가 좋은 것이다? 다시 한번 다이빙 catch를, 멋진 다이빙 catch라는 것이 좋은 거고 이게 뭐였다 위에 보면 바로 how you do it이다.
how
그럼 how you do it이 핵심어였고 이게 바로 뭐다? 이거하고 똑같구나. Every performance in your life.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수행, 공연이 아니겠죠? 모든 수행, 즉 하는 일은 이거야. 여러분 인생에서 여러분들이 뭐가 한 모든 일은 자, becomes a choice you have to make. 우리가 make choice 뜻이 뭐였죠? 선택하다니까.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는?
해야 하는
선택해야 하는, 그치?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선택이 된다는 거야. 다시 한번. 삶의 모든 수행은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모든 해야 하는 것들은요. 뭐가 된다? 바로 선택이 돼요. 어떤 선택? 우리가 해야 하는 선택이 되는 거야. 어떤 선택인 것 같아요?
what인지 how를 할 것.
what을 할 것인가? how를 할 것인가? 요 선택인 거야. 근데 우리가 답은 이미 알고 있죠. 이게 더 중요하다고 했거든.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여러분들이 고3 수험 생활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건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럼 중요한 건 뭐야? 무엇이 아니지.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 다음 문장. 또 이어 봅시다. 잘 문장 보세요. 자, will you 동사 원형, 너가 뭐뭐 할 거니? 너가 뭐뭐 하겠니? 라고 한번 물어봤죠? 보여요?
네.
Or will you 동사 원형. 여기만 해볼까? 너가 뭐뭐 할래? 아니면 너가 이거 할래? 어디가 중요하게?
아니면
이거 뒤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보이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뭐뭐 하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뭐 하겠습니까? 선택을 두 번 보여줬단 말이야.
대학 안 갈래? 아니면 대학 갈래? 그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or 뒤에 있는 영어는 항상 중요한 말을 어디 쓴다고 했어요? 마지막에 쓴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과감하게 똑같이 두 번 반복된 문장이 보이면 이거 생략해. 하지 마. 그럼 어디 보면 된다? 뒤에 문장 보면 된다. 그럼 다시 한번 will you 동사 원형. 너가 뭐뭐 할 거니? 이거지. 자, will you push yourself to perform? 나왔는데 뭐 하도록? Like an all-star. 다시 얘기하면 즉 다시 말해서 legendary player. You know you can be. 자, player 명사 왔고요. 뒤에 구조 보니까 주동? 주동? 이게 뭐지? 삽입절이죠. 그럼 삽입절 뭐 하자? 빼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You can be가 누굴 수식? Player 수식하면 되잖아요. 그럼 너가 될 수 있는 무슨 선수? 전설적인 선수처럼. 됐어요? Like는 전치사니까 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할 거 아니야. 근데 얘랑 얘랑 똑같다며. 명사 컴마 명사면. 그럼 버려. 그럼 뭐처럼? 너가 될 수 있는 전설적인 선수처럼 너 자신을 뭐 해서? 뭐 하도록? 수행하도록, 행동하도록 너 자신을 push해서 밀어붙여서 and dive for the ball, 그 공을 향해서 뭐하게? 다이빙하도록 할 것이냐 이거죠. 이거 하란 얘기죠. 이게 바로 what이겠어, how겠어? 이게 how지. 그 다음 문장. Your special effort, 여러분들의 특별한 노력이 will be recorded in the mind and memorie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마음과 기억 속에, 뒤에 거 한번 해볼까요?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뭐 할 것이다? 기록될 것이다. 뭐가? How your special effort가. 여러분들의 특별한 노력이요. 여러분들의 특별한 노력을 위해서 뭐였을까? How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너가 그것을 어떻게 했는가가 다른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거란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여기서는 your special effort라고 표현했지만 우리가 이걸 뭘로 바꾸면 되겠다? 다시 한번 how 위에서 끄집어 봐요.
You
How you do it. 너가 그것을 어떻게 했는가가 바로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거예요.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 했냐지. 어떻게. 그죠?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것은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입니다. 우리가 스포츠 경기도 보면 뭐 이기면 좋겠지만 지더라도 어? 졌잘싸 이러잖아. 졌잘싸. 졌지만 잘 싸웠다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박수 보내죠. 그죠? 얘가 이겼네 졌네만 기억하진 않는단 말이지. 그게 바로 뭐다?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것이 되겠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다음 문장. 자, more importantly가 나왔어요. 보다 중요하게도 라고 나왔으면 이 단어가 핵심어겠지? 이 문장이 들어간 문장이 주제문일 거 아니에요.
앞문장 다시 보시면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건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의 특별한 노력이라고 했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가 기억에 남는 거야. 보다 중요하게도 you will have the peace of mind and self-respect가 나왔는데 병렬 구조 나오면 어디 거 보자? 뒤에 거 보자. 그럼 뒤에 거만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뭘 가지게 될 거야? 뒤에 거만 해봐.
자기는
그치? self-respect, 자존감. 자긍심이죠. 자긍심. 자긍심을 가지게 될 것이에요. That 근데 중요한 내용은 수식어구에 있겠다. That comes from knowing that. 자, 뭐뭐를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자긍심. 그죠? 여기까지 해볼까요? 뭐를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준동사의 목적어라는 건 아시죠? 뭐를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You gave your very best.
너가
Give one's best를 쓰거나 do one's best를 쓰거나 뭐 했다? 최선을 다했다. 그러면 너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뭐? 자긍심. 이 자긍심을 가지게 될 것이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것뿐만 아니라 보다 중요하게도 뭘 가지게 된다는 거죠? 자긍심도 얻게 된다는 거죠. 뭐 하는 것이? 뭐가? Your special effort가. 얘가. 되죠? 자, 그 다음에 하이픈 나왔어요. 그 다음 문제가 나왔는데 even if 해서 어떻게 한다고 했지? 양보의 뜻으로.
뭐뭐이긴 하지.
뭐뭐이기는 하지만. 그럼 뭐하긴 하지만 you don't end up 나왔는데 end up ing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지? 결국 뭐뭐하게 되다. 여러분들이 결국 뭐하게 된다 하더라도 making the catch니까. 결국은 뭐하지 못하게 되죠? 그 공을 잡지 못하게 된다 하더라도, 공을 못 잡았어.
공을 잡지
못 잡는다 하더라도 이게 결과물이야.
그래도 기억에 남아.
그렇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기억에 남았을 거고 심지어는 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오는 뭐? 자긍심을 얻게 될 거란 얘기야. 그 다음, that's the stuff of a legend. 그것이 바로 전설의 것들이다? 뭐 이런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함축적 의미를 풀 때 주제문 찾으라고 했죠. 주제문은 뭐였죠? what이 아니라 how가 중요했어. 그게 왜 중요했죠? 그래야 다른 사람들의 기억에도 남고 최선을 다해야 나의 자긍심도 생겨. 이게 주제문이었어요. 그럼 주제문에 가장 맞는 답을 골라보자 이거야. 가보자. 보기 문장. 자, the real power of old traditions. 뭐죠? 오래된.
오래된 전통.
오래된 전통이에요. 낡은도 있겠지만 오래된 전통의 진정한 힘. 맞을까요? 아니겠죠? 자, 2번. The moment you set a new score. 뭐야? 새로운 득점을 올리는 그 순간? 아니겠죠? 수식인 건 아시죠, 이제? 이렇게.
자, 그 다음 the illusion. illusion 뜻이 뭐예요?
환영?
환상, 환영, 착각 이런 뜻입니다. 환상, 환영, 착각. Of 어떻게 해석할까요? illusion of는 뭐뭐에 대한. 그럼 뭐뭐에 대한 환상, 착각 이걸 거예요. 그럼 뭐에 대한? personal achievement니까 개인적인 성취, 업적에 대한 환상, 착각. 답일까요? 4번 The great effort that will be remembered.
미
기억될, 그지? 기억이 될 great 어떻게 라고 했죠?
멋진?
훌륭한, 멋진, 그지? 훌륭한, 멋진 노력. 그냥 노력만 해봐. 기억될 노력. 기억될 만한 노력이 바로 뭐겠어? 전설의 것이 되겠죠? 답은 4번인 것 같고. The time your skill considerably. considerably 뜻이 뭐였지? 상당히 improves. 뭐 하는? 향상되는 시기, 때. 여러분들의 기술 혹은 능력, 기술 능력 두 가지 뜻이 있죠. 여러분들의 기술 능력이 상당히 향상되어지는 시기, 때. 해석은 다 적는 게 좋습니다. 보기 다섯 개 다요. 듣지만 마시고. 자, 답은 몇 번이었다?
4번.
4번이었다. 보기까지 정리를 반드시 하세요. 알겠죠?